이번 시간에는 어, 모양설기 만들어 볼 거예요. 시중에 파는 실리콘 몰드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실리콘 몰드를 어, 보통은 크게 되어 있는데 그것을 저는 가위로 찜기에 넣기 좋게 잘랐어요. 이렇게 준비해 주고요. 그 다음에 어, 딸기잼 조금 있으면 되고요. 그리고 딸기 가루, 찹쌀, 설탕, 물, 그리고 맵쌀가루 이렇게 준비했어요. 볼에다가 맵쌀가루, 찹쌀가루, 가루는 모두 다 같이 넣어요. 딸기가루 넣어줄게요. 그래서 딸기가루가 습기에 약해요. 그래서 골고루 잘 덩어리지지 않게 잘 물주기 하기 전에 가루 먼저 넣어서 섞어줍니다. 그 다음에 골고루 잘 비볐으면 여기에다가 물 넣을게요. 분량의 물을 넣습니다. 잘 섞어서 수분이 골고루 가게 크게 덩어리진 게 없이 잘 비벼줄게요. 그 다음에 중간체에 두 번 내려볼게요. 몰드를 이용해서 떡을 찔 경우에는 몰드가 수분이 통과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보통 쓰는 설기의 수분 양보다 살짝 더 물주기를 하셔도 네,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내렸고요. 두 번째 내릴게요. 딸기가루 있으시면 넣고요. 없으시면 안 넣어도 무방해요. 설기해서 드실 때. 자, 분량의 설탕을 넣어볼게요. 넣고 솔솔솔 섞어줄게요. 자, 잘 섞였죠? 자, 그 다음에 몰드에다가 넣어볼게요. 자, 모양이 있어요. 모양이 잘 보일 수 있게 쌀가루를 아주 조금만 밑에다 넣고 엄지를 이용해서 살짝, 꾹꾹 아니고 살짝 눌러볼게요.
자, 이렇게 아랫부분만 살짝 눌렀어요. 준비해뒀던 딸기잼을 강낭콩 정도만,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요 정도, 요 정도 넣으신 후에 쌀가루를 다시 덮어줄 거예요. 누르지 않아요. 이때는 손가락 마디를 이용해서 깨끗이 이렇게 정리해 줄게요. 하나 더 쌀가루를 수북히 넣어서 마디를 이용해서 깨끗이 정리해 줄게요. 다 쪄진 떡 꺼낼게요. 자, 몰드만 잡으면 많이 안 뜨거워요. 몰드 잡고 살짝 탁 치듯이 빼볼게요. 조금 힘을 줘서요. 모양설기가 쪄져 나왔어요. 한 김 식혀서 어, 마르지 않도록 이렇게 비닐 덮어둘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낼 재료를 준비하는데요. 저희 지난 시간에 바람떡을 만들어 보았어요. 바람떡에서 사용했던 어, 절편 만들기 레시피를 이용해서 어, 천연 가루를 섞어서 이렇게 절편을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어, 쟁반이나 이렇게 실리콘 매트에다가 오일을 살짝 뿌려요. 달라붙지 않도록. 자, 오일을 살짝 뿌리고 역시 밀대에도 오일을 살짝 발라줍니다. 반죽은 너무 얇지 않게 음, 살짝 우리 바람떡 했던 그 두께만큼 할게요. 자, 집에 있는 어, 모양틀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예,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여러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예쁘게 모양을 찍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모양을 내서요. 예쁘게 어, 원하는 대로 꾸며주면 돼요.